한편 이때를 맞아 경복궁에서는 민속예술경연대회가 베풀어져 큰 성황을 이루었습니다. 쓰러져가는 민속예술을 보존하기 위해서 공보부가 마련한 이번 경연대회에는 전국 각지의 십구 개 단체에서 참가, 제고장의 특색 있는 고유예술을 펼쳐놓아서 녹슬어가는 우리 민속예술을 빛내게 했습니다. 그런데 이번 대회에서는 전남농악이 대통령상을 탔으며 경북 민속놀이가 국무총리상, 그리고 경기농악, 전남 강강수월래, 경북 서계가면극이 공보부 장관상을 차지했습니다. 각 지방 고유의 민속예술의 향기를 자랑하는 제육 회 전국 민속예술경연대회가 시월 이십구일 수많은 시민들이 참관한 가운데 덕수궁에서 열렸습니다. 작년도 우승팀인 전라남도의 농악대는 독특한 음악과 변화 있는 춤으로 관중들의 갈채를 받았습니다.